안녕하세요, 로얄입니다. 신도의 아담한 면적 104평에 국유지 도로에 접한 도로지분이 없는 토지 소개합니다. 임야나 농지가 아닌 대지 토지입니다. 전용비가 없는 장점이 있습니다. 토지라는 개념은 사용되는 상황에 따라 평가가 다르게 되지만 도심지역이 아닌 신도와 같은 도서지역에서는 섬 내부의 개발보다는 신도 다리로 인한 육지화가 큰 개발이라 보여집니다. 넓은 농림지역을 바다 방향으로 두고 있는 토지로 국도에 접해 있으며 도로 지분이 없는 장점이 있고 신도 저수지와 인접한 위치입니다. 크지 않은 면적이니만큼 소형 건축물이 좋아 보입니다. 저수지와 바다 건너 미단시티 아파트와 항공산업단지 방향이 보입니다. 평당 가격은 300이며 작은 땅일수록 평당 가격은 대체적으로 높은 편이기 마련입니다. 실수요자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토지는 지리적으로 위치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위치를 변경할 수가 없겠죠. 그렇다면 현 토지의 지형이나 위치를 보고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접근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아마도 신도다리가 개통되고 나면 많은 이용객들이 이 길을 지날 것이며 그에 맞는 수익성 건축이나 주거와 상업용 건물을 복합적으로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주택만으로는 아까워 보입니다. 깻잎이 많이 심어져 있고 경작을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토지질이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본 토지는 대지로 되어 있어 농지 전용비가 최대 평당 16만 5천원인데 그 부분은 절약되어 보입니다.
땅을 보다 보면 작은 면적의 토지는 귀한 대접을 받는 편이고요. 단지 취득해서 이득을 본다는 것은 장담할 수 없지만 한정된 도서지역에 그것도 도로에 붙은 토지라면 가능성이 없어 보이진 않습니다. 주택만 건축하기에 적합한 토지는 훨씬 저렴한 토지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소형 면적의 토지에 국도에 접하여 상업용 건축물이 충분해 보이는 토지로서 다양한 건축 용도에 적합해 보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농지 전용비가 절약이 되는 대지이며 도로 지분도 없고 주택이든 상가든 모두 괜찮아 보이는 입지의 토지로 보여집니다. 감사합니다. 로얄부동산입니다. 문의 환영합니다.